저 건너편에는 수상버스가 한 대 대 있네요. 요거 여기 수상버스입니다. 예, 뭐 잠수함 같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풍년화입니다. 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요게 노란 게 산수유 같이 생겼는데 산수유가 아니고요, 풍년화입니다. 풍년을 기원하는 꽃. 그리고 일본 말로는 마작, 중국말로는 금눈매, 북미는 워치 헤이즐, 워치 헤이즐 머리카락 같이 생겼다고. 이거는 한국에서는 풍년화입니다. 풍년화. 마작에서 풍년화라고 이제 이름이 바뀐 말입니다. 그것도 색깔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요거는 잎사귀고 뭐 줄기고 나무고 껍질이고 다들 저걸 씁니다. 화장품 원료로 사용합니다. 요거는 꽃말은 사랑, 정성, 그리고 풍년을 기원하는 꽃. 여기에 꽃술이 화려하고 이러면은 풍년이 든다고 합니다. 이게는 풍년이 들겠습니다. 저쪽에는 뭐 좀 덤숭덤숭 열리는 거, 저는 흉년이 들겠고, 요 나무는 풍년을 들게끔 하겠네요. 꽃술이 요렇게 색종이를 잘라 갖고 예, 뭉쳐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북미에서는 위치 헤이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감사합니다.